예, 국민과학원장입니다.
아, 네. 제가 오전에 자료 요구 제출했는데 자료 갖다 주셨고요. 자료 먼저 비교해서 좀 보겠습니다. 이 좌측에 있는 자료가 보시는 것처럼 리튬, 니켈, 코발트, 망간, 알루미늄 수치가 리터당 255mg이고요. 오른쪽이 최근에 수정해서 가지고 오신 보고서인데 좌측은 리튬의 배출 평균 수치가 255mg이었고 리터당 수정된 안에는 굉장히 낮아진 수치로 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료 보여주십시오. 제출 초안에는 리튬이 최종 방류 수중 746mg으로 거의 제거되지 않았다. 처리 과정 중에서는 거의 제거되지 않는 경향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 오른쪽에 이제 수정된 안을 가지고 오셨는데 리튬이 0.88mg 리터로 거의 100%로 제거되는 효과가 있었다. 네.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 보실까요? 네. 그리고 원래 이제 수정되기 전에는 일반적인 폐수 처리 공정으로는 폐수 중 고농도 리튬이 제거되지 않음이 확인되었다라는 문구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오른쪽 수정 안에는 그 문구가 아예 사라졌습니다. 저는 일단 원장님께 여쭈겠습니다. 이거 왜 초안 보고서랑 초안인지는 모르겠는데 23년도 연구하신 보고서고 저희 쪽에 제출을 해주셨어요. 근데 이제 이게 14일 날 국감에 지적이 되고 나서 다시 또 찾아오셔가지고 완전히 바뀐 내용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이제 약 일주일도 안 된 사이에 왜 내용이 바뀐 걸까요?
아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위원님실에 첫 번째 보고서를 제출한 이후에 저희가 그 보고서상의 표현의 문제, 또 개별 배출 시설에서 방류되는 거하고 종말 시설에 들어가는 거와의 차이를 구분하지 않고 있는 오류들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저희 소속기관 국감 있기 전 주말에 저희 담당 과장과 연구 실무자가 가서 보좌진들한테 설명을 드렸고요. 일단 그때 이제
아, 네, 원장님. 근데 설명을 주셨는데 설명을 들어도 좀 이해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장관님께 여쭈겠습니다. 만약에 저희가 이렇게 보고서를 받았는데 국감 끝나고 며칠 후에 과학원에 그것도 그 과학적 데이터를 만지고 있는 과학원의 보고서가 며칠 만에 이렇게 이 리튬 부분만 이렇게 수정돼서 오는 게 충분히 의심을 할 수 있겠죠.
아마 실수는 했을 것 같은데 뭐 고의로 의원님께 뭐 잘못 뭐 속이려고 했던 건 아니겠죠, 설마. 예.
네, 그렇게 믿고 싶은데 저는 이제 과학원의 역할이 이제 선제적으로 연구를 해서 그 과학적 수치를 바탕으로 환경부가 적절한 대안을 마련해서 하게끔 하는 게 주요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어쨌든 제가 이 보고서를 뭐라고 일단은 이렇게 바뀌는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지금도 이해가 좀 안 되는데 선제적으로 새로운 2차 전지 산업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연구하신 거는 굉장히 잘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원래 보고서상 보면 리튬은 이온화 경향이 높아서 일반적인 처리 과정에서 제거하기 어렵다라는 내용도 좀 나와요. 그러면 기존의 폐수 처리 시설이 일반적인 폐수 처리 시설로 되어 있는지 그렇지 않고 그 리튬을 위한 특수 처리가 되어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한 설명도 주시지 않으셨어요. 그러면 저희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그 과학원은 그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앞으로 2차 전지 사업을 뭐 특구가 지정돼 있잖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럼 그 특구에 있는 지정돼 있는 2차 전지 사업의 폐수 처리 시설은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된다. 그런 설명을 좀 주셨어야 되고 그런 특수 처리 시설을 하는 데 비용이 얼마나 들고 이런 예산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주셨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다 처리됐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니까 그게 솔직히 납득이 잘 안 됐거든요. 추가로 좀 설명 주실 부분이.
예, 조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지난번에 소속긴 급감제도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가 2023년부터 이게 최종적으로 3개년 사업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말씀하신 내용들을 저희가 이제 24년 올해도 연구를 하고 있고 또 내년도 연구 결과가 나오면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실제 2차전지 사업장에서 폐수들이 어떻게 배출되고 그런 형상들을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관리해야 될지 그런 것까지 종합적으로 대책을 만들겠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맞습니다. 네.
예.
네, 실제로 24년도도 연구를 계속하시고 25년도도 하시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 그 부분에서 이제 납득이 갈 수 있을 정도로 미리미리 좀 대책을 좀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고, 보고서상 저희한테 전달을 하고 이런 사고는 좀 안 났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이제 당부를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거는 과학원이 가지고
예, 의원님, 저 보고서에 오류가 있었다면 다시 한번 사과를 드리고요. 앞으로 보고서를 과학원 이름으로 나갈 때 충분히 내부에서 더 검증을 철저히 거쳐서 그런 오해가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